자, 오늘은 대한민국, 아, 잠깐, 이거 해야지. 뭐 hi, 반갑습니다. 그 여러분 칸 아시죠? 자동차 칸 광고 찍으셨던 그 이제민 선수, 모토크로스 일 등 선수분을 오늘 같이 라이딩하러 왔습니다. 몽준이가 드디어 모토크로스를 배우는 그런 기회가 있네요. 그 일단은 경기장의 그 그거를 위해서 조금 경기장 부분은 많이 안 찍을 건데, 그래도 최대한 영상 남겨서 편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제가 아침 다섯 시에 일어나서 출발해서 왔는데 오늘 뭐 굉장히 재밌을 것 같습니다. 일단 그 오늘 저 말고 이제 다른 한 분과 재민 선수분 같이 타실 것 같고요. 오늘은 이제 모토크로스의 기본기, 그리고 뭐 뭔가 배우겠죠. 예. 아, 처음 타봐가지고 <laughs> 어, 좀 쉬었다가 일단 재민 선수분 인사도 한번 여러분께 시켜드리고, 어, 소개와 그 인사말 한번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따 오겠습니다, 여러분. 바이. 자, 몽준이 바이크, 그리고 같이 오신 분, 그리고 재민 선수님 거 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제민 선수입니다.
<laughs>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모토크로스 일 인자 맞으시죠?
네, 더 노력해야 됩니다.
<laughs> 어, 잘 배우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코스가 나오지 않게 조금 뺐어요. 모토크로스를 처음 타보는 사람으로서 어, 그냥 모래사장인지 이게 모르겠지만 길이 굉장히 미끄럽습니다 지금. 저도 길도 모르기 때문에 가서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좌측 들어가면은 여기 길이 이어져 있어요. 가다가 좌측 하나 이렇게 이렇게 빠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네.
글로 빠져서 빠지면 길이 보여요. 그럼 이렇게 가면 이어지는 거예요.
네. 아, 빙글빙글 도는 거예요 지금?
네네네네네.
자, 뺑뺑이 가러 갑니다. 일단 넘어지지 않고 다치지 않도록 최대한 심혈을 기울여서 할게요. 저 몽준이가 요즘 콩팥이 안 좋아가지고, 아, 콩팥이, 콩, 어, 콩팥이 신장이죠, 신장. 신장이 안 좋아서 무리를 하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벌써 자빠졌죠? 자, 일부러 자빠진, <laughs> 일부러 자빠진 척하고 구경 한번 해볼게요. 아, 저분 아예 이제 입문자이신 것 같네요. 자, 저분이 이제 길을 안내해 주신다 그래서 저분을 따라가면 될 것 같습니다. 오오오오.
<laughs> 아, 먼저 가라고요? 와, 존나 미끄럽다, 걔 진짜 씨발. 어. <laughs> 괜찮아요? 괜찮으세요?
좋아 여기?
탈만한데요?
아직 땅이 얼어서 좀, 좀 힘들어요.
네, 좀 미끄러운 거 빼고는.
금방 녹아요.
아, 이제 계속 이렇게 연습을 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는 제 트랙이 아니고 여기는 그냥 기본기 배우시는 여덟 명이 타가지고 지금 힘이 이렇게 된 거예요.
음...
오토바이를 두 번째 타시는 거예요. 두 번째.
아, 그런 것 같아요.
두 번 탄 거예요.
네.
오토바이를 라이딩 해본 적도 없어요.
아, 아예 그냥 다른 전에 것도 안 타보시고.
교육할 때 한 번 받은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그냥 클러치를 좀 빨리 놔야 돼요.
네.
클러치를.
<laughs>
새 걸 쓰면은 아마 <laughs> 아마 직구로 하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아요. 내가 봤을 때. 올 때까지, 새거 올 때까지 이제 이걸로 연습하면은 내가 봤을 때 새거 오면은 그냥 잘 탈 것 같아요. 연습을 하는 거지 이제. 아니죠. 근데 이제 이걸로 이제 클러치 감각을 알면 더 쉽죠. 엔진에 무리가 안 가고 하니까. 그쵸, 엔진 무리가, 그쵸. 약간 그런 식. 근데 악셀을 놓으면 안 돼요. 조금이라도 감고 있어야 된다고, 악셀을. 악셀 줄이란 말이에요.
자, 잠시 후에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
클러치를.
가야지, 가야죠 빨리. 지금 보면은 네. 여기는 의미가 없어요. 이- 여기는 네. 여기는 아무리 감아도 안 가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나가는 거기 때문에 이만큼에서 이만큼 갔다가 여기서 노는 거예요. 어. 지금 보면 여기서부터 노, 놀려가잖아요. 여기서 의미가 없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여기 이만큼은 가도 돼요. 그냥 그냥 스페이스라고.
어. 어.
그러니까 와서 여기서 놔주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이제 좀 더 감아야 돼. 앞으로 지금 삼 단이에요. 이 단, 이 단으로 해야 돼. 이 단. 일 단으로 하면 엔진 붙어요. 여기 모래는.
어, 예.
아, 앞으로 왔다 갔다 해보세요. 앞으로. 됐어요. 이 단. 좀 더. 야!
이게 모래에서는 일 단으로 타면 뻗는 거예요, 엔진이?
그렇죠. 일 단은 탈 수가 없어요. 이 단도 탈 수가 없어요.
어.
이렇게! 이렇게! 올려, 올려!
아니, 처음이다 보니까 좀 어색하네요.
여기요?
네.
아니, 좋아요, 좋아! 나이스!
여기가 이제 원돌기 연습하는 곳?
그렇죠. 땅이 얼어서 지금 타기가 더 쉬울 거예요.
네. 아, 그래요?
지금 땅이 녹으면 박혀버려요.
응.
지금 얼어서 지금은 쉬워요. 근데 이따가는 아마 제가 봤을 때 좀 어려울 거예요. 다리, 다리, 다리 벌려야 다리, 그쵸?
아! 아! 에이, 씨발. <laughs> 아, 근데 뭐라 그런지 더 안 아프네. 아! 어. 다 했지.
아, 몰라.